안녕하십니까. 희망누리의 희망나눔의 시간입니다. 오늘은 무엇이 중요한가? 얼마 전 유명한 영화에 의하면 뭣이 중헌디? 전라도 사투리인데요. 이런 주제로 한번 여러분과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내 삶에 무엇이 중요한가 라는 것을 한번 생각해 보자는 겁니다. 이야기를 하는데 앞서서 여러분 스티브 잡스 아시죠? 애플을 만들었던 사람입니다. 아이폰을 만들고 아이패드를 만들었던 이 사람이 2005년도에요. 미국의 정말 유명한 대학 중에 하나, 최고의 대학 중에 하나인 스탠포드 졸업을 할 때 연설을 했던 게 하나 있습니다. 이게 정말 화제가 됐었었는데요. 그때 이 사람이 이야기했던 것 중에 하나가 connecting dots. 그러니까 점들을 연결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내 삶 속에서 우연하게 일어났었던 많은 사건들을 되돌아봐서 봤더니 그게 되게 중요한 사건이었네. 그게 되게 중요한 사건이었네. 되게 중요한 사건이었는데 이것들을 연결해 보니까 지금의 나와 의미가 있는 그런 것들을 발견할 수 있었다는 거죠. 스티브 잡스에게는 어떤 일이 있었냐면 대학교를 갔는데 대학의 학비가 너무 비싸가지고 중간에 자퇴를 합니다. 그러면서 도강, 그러니까 몰래 몰래 수업을 하나 흥미가 있어서 찾아 들었는데 그게 뭐냐면 붓글씨의 서체에 대해서 강의하는 그 수업을 몰래 듣습니다. 나중에 애플의 맥킨토시 컴퓨터를 최초로 개발하지 않습니까? 그 컴퓨터에 글씨체를 이 스티브 잡스가 담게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자기가 대학교 때 그런 힘들었던, 되게 가난하게 살았거든요. 그때 힘들었을 때 그 강의를, 도둑 강의를 듣지 않았다면 이 컴퓨터에 서체가 들어가지 않았을 것이다 라고 이렇게 고백을 했고요. 두 번째로는요, 이게 애플을 스티브 잡스가 만들었는데 거기에서 경영이 조금 악화됐다고 쫓겨나게 됩니다. 안타깝게도. 그러다가 픽사라고 하는 유명한 애니메이션 회사를 만들게 돼요. 그 회사가 여러분 그 토이스토리 아시죠? 그걸 만들었던 유명한 회사예요. 여러분들이 많이 보셨던 그런 애니메이션은 요즘에 픽사에서 진짜 많이 만들었습니다. 근데 거기에서 이 픽사를 성공시키고 하면서 정말 애니메이션 세계, 여기에서 이제 눈을 뜨게 되기도 하고 감각적인 거예요. 감성적인 것들에 대해서 더욱더 이 스티브 잡스 훈련하게 되고, 더 가장 중요한 거는 자신의 인생을 가장 행복하게 만들어줬던 아내를 바로 픽사에서 만나게 됩니다. 돌이키면서 이 사람이 내 삶 속에서 되게 힘들었던 순간이지만 픽사라고 하는 회사에 들어간 것이 다시 애플이라는 회사에 다시 들어가서 감성적인 아이폰, 감성의 승부 아니겠습니까? 아이폰과 이 아이패드는 이런 것들을 만드는 데 있어서 정말 좋은 기여를 했었던 그런 경험이었다. 그때는 몰랐지만 돌이켜보니까 그 점점들이 나에게 지금의 이런 큰 일을 할 수 있게 만드는데 큰 의미를 해주었다라고 이제 회상을 했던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러분 앞날에 어떤 점이 있을까지는 파악할 수 없죠. 당연히 미래를 예측할 수 없으니까요. 근데 과거에 내 삶에 어떤 점들이 나에게 중요했는가는 판단해 볼 수 있다는 거죠. 과거를 보면서요. 예. 그래서 이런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근데 그 과거를 보는 시선, 즉 역사를 보는 이야기 중에 E.H. 카라고 하는 뭐 되게 유명한 어쨌든 역사가가 있어요. 근데 이 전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역사가입니다. 근데 이 사람이 역사는 무엇인가라는 책 속에 되게 유명한 멋진 문장을 하나 남깁니다. 그게 뭐냐면 역사란 과거의 사실과 현재 역사가의 끊임없는 대화이다. 과거의 사실은 지금 역사가가 어떻게 평가하느냐, 이걸로 의미가 있다는 거예요. 지금 스티브 잡스가 하는 이야기랑 비슷하지 않습니까? 네. 과거의 삶 속에서 내가 어떤 사건이 중요한가는 내가 과거를 보면서 판단해야지 의미가 있을 수 있으니까요. 여기에서 그러니까 여기서 여러분과 제가 한번 이야기 나누고 싶은 게 뭐냐면 무엇이 점인가 하는 겁니다. 내 삶에 무엇이 점이었던가? 대부분 내 삶의 선택의 순간, 그래서 변화를 맞이했던 순간, 다시 변화해서 또 다른 선택을 하면서 이게 어떠한 결과를 맺었던 그 결과가 성공, 도전, 실패 이런 것들이 내 삶에 되게 중요한 점이 아닐까 싶어요. 예. 그러니까 그 점 위에 우리가 이제 그때그때마다 서 있었다라는 것이고 그 점의 연결이 지금의 나를 만들 수 있다라는 건데요. 그런 점이 무엇인가 내 삶에, 그게 바로 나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하게 보는, 나는 어떤 걸 중요하게 생각하는가, 지금의 나에게 가장 중요한 게 무엇이었던가를 결정하게 하는 것이 아닌가 여러분과 생각해 보고 싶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관점이면 여러분 이런 것도 가능합니다. 여러분 지금 이 순간 되게 힘들고 어렵습니까? 점일 수 있습니다. 점. 네. 실패 때문에 되게 힘들다고 한다면 내 삶의 점으로서 언젠가 이 점이 상승 곡선의 위로 올라가는 지점을 하는 데 있어서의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를 가르쳐주는 점일 수 있습니다. 또 혹시나 너무 성공하고 기분이 좋고 <laughs> 네, 좋은 순간이라면 그때는 내가 중요한 이유가 있겠지만 리스크 대비해야 되죠. 꺾일 수도 있으니까요. 네. 내가 점 위에 서 있는 그 점을 서 있는 게 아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서 E.H. 카라고 하는 이 역사가가 마지막에 무슨 얘기를 하냐면요. 아, 자기가 과거를 보니까 인간의 역사가 계속 진보하고 발전하고 있다는 거예요. 아, 앞으로도 발전하겠는데? 라고 예측해 볼 수 있다라는 거죠. 예. 그러니까 앞으로 이 사람은 앞으로의 인류의 역사를 희망합니다. 마찬가지로 여러분 아직 나의 역사는 정해지지 않았거든요. 앞으로 어떤 점이 나타날지는 모르지만 또 낮아질 수도 있고 올라갈 수 있지만 우상향, 점점 점점 발전할 거라는 거죠. 제가 검색을 <laughs> 인생 곡선이라고 검색을 해봤더니 대부분의 사람들이 우상향 곡선을 그리고 있습니다. 예측하면서. 예. 그런 것들을 한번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미래를 희망했으면 좋겠습니다.
참부모님에게 이 점에 대한 의미도 참 우리가 배울 점이 많이 있습니다. 참 아버님이 댄버리라고 하는 감옥에 1년 1개월 동안 수감이 되십니다. 1984년도 아버님의 나이가 64세, 할아버지일 때 미국에서 수감이 되죠. 여러분, 인권이 그 감옥에서는 되게 안 좋습니다. 그러니까 언제 암살당할지도 모르는 진짜 힘든 여건인데요. 신기하게도 되게 억울하게 감옥에 가셨었어요. 예, 억울하게. 왜냐하면 그 종교 안에서 쓰는 돈은 세금을 물리지 않습니다. 미국 법이. 근데 억지로 억지로 그 죄를 만들려고 종교에 있었던 그 돈에 세금이 아니라 이자에 대한 세금. <laughs> 네. 이자에 대한 세금을 안 냈다고 감옥에 보내버린 거예요. 그게 한 100만 원도 되지 않았답니다. 근데 1년 6개월에 감옥에 가게 되는데 당연히 기독교들과 공산주의자들이 일부러 아버님을 모함했던 거죠. 어쨌든 억울하게 감옥에 가시는 바람에 아버님이 어떤 게 됐냐면 어떻게 보면 삶 속에서 가장 위기인, 점 중에서 가장 낮은 점의 위치에 서 계셨지만 오히려 그때 참부모님에게는 미국에서 종교의 자유, 인권의 상징적인 인물이 돼가지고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참 아버님을 위해서 정말 많은 기독교 목사, 인권운동가, 흑인 인권운동가 이런 사람들이 시위를 합니다. 함께. 네. 그래서 그 한 해 정말 참부모님은 미국 사회의 종교인들의 상징적인 인물로 떠오르게 됩니다. 네. 그래서 오히려 그 점이 나중에는 큰 상승을 위한, 미국 섭리 상승을 위한 점이 되었다는 거죠. 예. 이렇게 그러면서 참부모님도 댄버에 들어갈 때 맞고 빼앗아 온다. 다시 말씀드릴게요. 사탄에서 맞았다면 더 크게 축복을 받고 빼앗아 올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참부모님의 신념이 있으셨는데 그것을 증명하게 되셨습니다. 내가 지금 힘들고 억울하다면, 그런 것이 당당하다면 빼앗아 온다. 다시 우상향 곡선을 그릴 수 있다라는 희망을 참부모님께서 증명을 해내셨던 것이죠. 여러분들에게도 그러한 삶의 내용들이 분명히 있을 것이니까요. 지금 힘들고 어려운 위치에 서 있다고 한다면 우상향 곡선을 생각하시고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서 여러분, 오늘의 주제가 뭐였습니까? 뭣이 중헌디였습니다. 과거를 보시면서 내가 어떤 점 위에 서 있었었고 지금은 내가 어떤 점 위에 있는 것처럼 내가 느끼고 있는가, 그런 점점점들을 발견하다 보면 아, 나는 이런 것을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구나, 이런 것들을 정말 발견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여러분, 그렇게 여러분의 삶의 점들이 무엇인지, 과거의 점들이 무엇인지를 생각하시고 지금 혹시 좋은지 나쁘신지 거기도 점 위에 서 있다라는 것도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이것도 저도 아니다고 한다면 점점 점점 우상향 곡선을 희망하시면서 여러분 미래를 계속해서 준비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여러분 한번 내 인생 곡선을 그리시면서요, 그 점이 무엇인지를 한번 생각해 보시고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것으로서 희망 나눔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